오늘 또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41장입니다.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을 한다. 만 1절에 보면 만 2년 후에 그랬습니다. 어제 서로 나눈 것처럼 요셉은 잊혀진 채 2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만 2년 후가 지난 후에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있다. 크로노스, 카이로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바라보고 기다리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뭔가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께 매어 달리고 있다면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가 꿈을 꿨는데 꿈 내용은 이제 두 번 이렇게 꿨지만 내용은 똑같죠. 7년 풍년이 온 뒤에 그 7년 풍년을 기억할 수 없을 만한 극심한 흉년이 와서 모두가 어렵게 된다는 이런 꿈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도 그리고 역사에도 이것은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풍년만 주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속 흉년만 주시는 것도 아니고 봄이 있으면 여름이 있고 여름이 있으면 가을이 있고 가을이 있으면 겨울이 있고 아침이 있고 저녁이 있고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면 또 부활의 때가 있고 이렇게 전도서 기자가 말한 것처럼 계속해서 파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쭐대거나 교만할 일이 전혀 아닙니다. 어제도 권사님과 좀 일찍 오신 권사님과 잠깐 대화하는데 어떤 분 얘기를 하는데 상당히 재정력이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어렵게 되셔가지고 그렇게 가슴 아픈 일을 당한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요. 진짜 인생이 그렇습니다. 계속 손에 있는 부와 건강과 인맥과 이런 것들이 계속 갈 것 같은데 어느 날 전혀 예기치 못한 곳에서 사고가 터져서 또 다른 사람한테 속아서 또는 일이 계획대로 안 돼서 그렇게 해서 갑자기 어려움이 옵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풍년을 그런 때가 있었던가 할 만큼 어려움이 닥치면 그렇게 처절하게 어려워집니다. 하루 세끼를 걱정해야 될 때가 있고, 양식을 걱정해야 될 때가 있고, 차비를 걱정해야 될 때가 있고, 그런 극심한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개인에게뿐만이 아니라 공동체에도 그렇고 나라와 민족에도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우리는 7년 풍년 동안에는 내가 배가 부를 때 하나님을 멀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약해서요. 그래서 부자가 천국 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성경은 경고하고 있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어려움이 없게 하실 때, 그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잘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기가 참 힘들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 그래서 그렇게 소위 잘 나갈 때 하나님 앞에서 잘 믿는 사람은 위대한 것입니다. 정말 멋진 것입니다. 위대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잘 나갈 때는 그러기가 어렵고요. 소위 배부를 때는 그러기가 어렵고요. 배고플 때는 또, 그럼 배고프면 다 하나님께 매어 달리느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배고프면은 내가 다시 배 부르면 내가 헌신하리라. 배 부르면 하나님 앞에서 도리를 하리라. 이렇게 하고 핑계가 많아요. 이 핑계가 많고 저 핑계가 많고 그래요. 그래서 배부를 때도 잘 안 되고 배고플 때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오죽하면 성경에 나로 너무 부하게도 마옵시고 나로 너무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이런 지혜자의 기도가 다 있겠어요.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얼마나 그렇게 많이 받는 존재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가난할 때, 몸이 아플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것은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때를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그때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세상 어려운 줄 모르고 살다가 자기 힘으로 사는 것처럼 살다가 갑자기 건강이 덜컥 어렵거나 갑자기 재정의 사고가 팍 나거나 집안이 가세가 기울거나 그랬을 때 마음이 가난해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늘 불렀던 찬송가인데 찬송을 부를 때 달라요. 눈물이 나요. 늘 봤던 성경인데 성경이 달리 보여요. 늘 있던 그 자리인데 그 자리가 귀하다는 게 느껴져요.
예배가 사모하게 돼요. 주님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이렇게 사이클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주관하신다, 인도해 가신다, 역사하신다. 어떤 의미에서 나를 광야에서 훈련하듯이 훈련하시고 나를 다루신다. 그래서 우리는 부요할 때도 하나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가난할 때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7년 풍년기나 7년 흉년기나 우리 인생의 이 사이클이 계속돼도 그 사이클에 우리가 편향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놀아나는 것이 아니라 심지를 견고히 하고 내가 부하나 가난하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부에 처할 줄도 알고 가난에 처할 줄도 알아. 일체의 비결을 내가 배웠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런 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16절에 보시면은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이렇게 큰 위기가 왔을 때는 바로가 꿈을 해석할 자를 찾듯이 사람을 찾습니다. 사람을 찾아요. 하나님, 뭔가 나라가 급한 일이 생겼을 때, 회사가 어려워졌을 때, 어떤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을 찾을 때 우리 자녀들이 간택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찾거든요. 옛날에 우리 다 모두에게 상처가 됐던 세월호 사건 있잖아요. 아니, 배가 가다가 갑자기 팍 가라앉았다면 충격이 그렇게 덜 클지도 몰라요. 생중계로 다 봤어요. 배가 그 안에 사람이 있는데, 오랫동안 떠 있는데, 반쯤 잠겼는데, 그 유리로 애들이 보이는데 애들을 구출을 못 해내고 애들이 죽었어요. 그걸 보는 우리, 난 지금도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그거를 왜 도대체 너무 힘들더라고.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너무너무 힘들더라고. 그때 뭐예요? 그 난리가 나보니까 전문가가 없어. 사람이 없어요. 그 재난 전문가가. 배가 좌초하는데 그 일을 해결할 전문가가 없어가지고 그 눈앞에서 보는데 배가 다 해서 애들이 다 죽었어요. 사람이 필요해요. 사람이. 사람을 찾아요. 국가가 사람을 찾을 때가 있어요. 지금 같은 때는 AI 전문가를 찾겠죠. 언젠가는 어느 분야에마다 사람을 찾아요. 공부를 왜 합니까? 애들 공부를 왜 시킵니까? 그것 때문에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를 예측하면서, 사회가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인가 이걸 예측하면서 우리 부모들은 그런 책임이 있어요. 가이드 해주는 거예요. 가이드. 애들은 앞을 내다보는 예지력이 어른만 못해요. 경험이 부족하니까. 그러면은 에스코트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해라. 이렇게 공부해라. 이걸 한번 해봐라. 그래서 사람을 찾는 날이 딱 온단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손주들이 사람 찾을 때 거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사람이 필요한 사람은요, 사람이 없어서 난리예요. 일자리를 찾는 사람은 일자리가 없어서 난리죠. <laughs> 우리 교회는 부목사님을 찾는 데 없잖아요. 그러면은 사역지를 찾는 분들은 사역지가 없어요. 이게 묘한 거예요. 예, 똑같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람이 많은데 사람이 없다 그래. 똑같아요. 하나님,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찾을 때에 거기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다시 16절에 보면은 그래서 요셉이 그렇게 바로가 사람을 찾을 때에 거기 있는 사람이 됐고요. 그 다음에 네가 꿈을 잘 해석한다 하더라. 15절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16절에서 요셉이 그럼요, 제가 용합니다. <laughs> 제가 꿈 잘 봅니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주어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입에 늘 이게 붙어야 돼요. 의식 중에 무의식 중에 주어가 하나님으로 바뀌어야 돼요. 내가가 아니에요. 내가가 아니에요. 죄의 핵심은 자기 중심성이에요. 성령 충만의 핵심은 하나님 중심성이에요. 바뀌는 거예요. 바뀌어. 그래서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요셉은 확실히 하나님께 공을 돌리고 있어요. 명예를 자기에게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명예를 갈취하는 것이나 똑같아요.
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은 헤롯 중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여 벌레 먹어 죽은 왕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갈 영광을, 공을 내가 가로챘을 때 당장 내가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죽는 건 아닐지라도 내 영혼이 시들시들해져 갑니다. 그러나 반대로 공을 하나님께 돌릴 때 우리 영혼이 파르파르 살아납니다. 주어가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다음에 33절에 밑줄을 거기다 쳐놓으십시오. 이제 바로께서는, 여기다 밑줄을 쳐놓으십시오. 이제 바로께서는. 거기다 뭐라고 써놓냐? 오지랖. <laughs> 오지랖. 요셉의 오지랖. 오지랖퍼예요. 요셉. 뭔 얘기냐? 꿈을 물어봤단 말이죠. 꿈이 이게 무슨 꿈이냐 물어봤는데 요셉이 꿈의 내용만 알려준 게 아니라 이제 바로께서는 하고 대안을 내놨어요. 대안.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그 꿈의 내용을 알려주셨을 때 요셉이 그 꿈을 알고 고민한 거예요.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이 꿈이 현실이 될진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대체? 그래서 계속 밤사이에 고민하다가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이거는 모험입니다. 바로가 묻는 것이나 대답해야지. 이제 바로께서는 지금 감옥에 있다가 나왔잖아요. 죄수잖아요. 노예잖아요. 이방인이잖아요. 바로는 신적 존재거든요. 아니 그 앞에서 자기가 뭐라고 이렇게 하십시오. 감나라 콩나라를 해요. 만약에 바로가 심기가 불편하면 이 꿈 내용이 편안한 내용이 아니잖아요. 지금 심기가 불편하면 그 자리에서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바로께서는 풍년기에 곡식을 사들이십시오. 예. 풍년이니까 싸게 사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창고를 지어서 그 다음에 흉년기에 그거를 비싼 값에 파십시오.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 바로의 권력이라는 게 그 나일 삼각주의 비옥함과 직결돼 있었고 흉년이 들면 왕권이 크게 위축이 됩니다. 이게 먹여 살리는 것 가지고 이 경제 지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오늘날 지지율이 왔다 갔다 하듯이 바로는 더 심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 큰일 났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대안을 딱 내놓았을 때 인장반지를 쫙 껴주고 2인자로 등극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를 지적하는 거는 누구나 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laughs> 누구나 해, 누구나. 문제는 누구한테나 다 보여요. 부정적인 사람일수록 그게 더 잘 보이겠지. 문제를 지적하는 걸로 세상은 바뀌지 않아요. 세상은 어떻게 변하느냐? 대안을 내놓는 사람들에 의해서 바뀌는 거예요. 택시 기사님들처럼 문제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 하루 종일 뉴스만 들으셔요. 그래요, 진짜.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 이것도 문제, 이것도 문제. 그래서 택시 타서 내릴 때까지 계속 문제만 들어요. 그러면 그분을 국회에 보내고 그분을 정치인으로 세워주면 그분이 세상을 바꿔놓을까요? <laughs> 아니, 아니. 문제를 나열하는 사람, 문제를 지적하는 사람에 의해서 세상은 바뀌지 않아요. 대안을 내놓는 사람에 의해서 세상은 조금씩 조금씩 바뀐다. 하나님, 우리와 우리 자녀 세대가 대안을 고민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지혜를 받되 항상 문제에 대한 어떤 솔루션, 대안을 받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에 대한 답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을 삼으세요. 저는 우리 장로님을 비롯해서 우리 성도들 직장 생활을 하던 사업을 하던 집안일을 하던 자녀를 양육하던 그런 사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기 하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이건 되는 게 아닙니다. 다 그럴 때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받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 세상이 사람을 찾는데 다 안 된다고 할 때 거기 있는 그 사람. 그래서 주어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대안을 내놓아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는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하루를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살라고 주셨습니다. 원만, 불평, 시기, 질투 우리 가운데 자리 잡지 못하게 하여 주옵시고, 두려움, 공포 자리 잡지 못하게 하여 주옵시며, 분냄과 성냄과 누추한 말과 악의 모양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언행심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성령 충만하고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다 마치고 침상에 누워 엎드려 기도할 때 후회가 남지 아니하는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바라보며 언제나 인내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 공을 돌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주어를 하나님께 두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돌아갈 공을 갈취하는 우리가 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사람을 찾을 때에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거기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손들이 이 시대가 찾는 사람이 되도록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문제를 지적하는 사람, 문제를 자꾸 일으키는 사람, 그런 사람 일감이 아니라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 바로께서는 대안을 내놓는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우리 자녀 세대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풍년이 있고 흉년이 있는 사이클이 계속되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되 그 속에서 요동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부하게 할 때나 가난하게 할 때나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심지 굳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그런 복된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